안녕하세요. 상큼꼬니의 꼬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이소에서 10,000원어치 한번 사봤는데요. 그건 영상을 못 찍었어요. 죄송합니다. 근데 제가 오늘은 다이소에서 사왔던 걸 언박싱하고 포카 포장을 또 한번 해볼게요. 두 번째 포카 포장이에요. 아직 고수가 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해볼게요. 시작! 언박싱부터 해볼게요. 이제 이거는 인덱스인데요. 여기 인덱스 200. 네. 제 인덱스가 있지만 이 작은 인덱스는 없어서 쓸 거예요. 작은 인덱스. 그리고 두 번째 포토카드 슬리브. 이거 잘못 산 것 같은데. 일단은 포카 한번 꺼내볼게요. 이거 포카 한번 해볼게요. 이거 한번 넣어볼게요. 잘못 샀다. 와, 잘못 샀다. 여러분, 제가 잘못 산 것 같아요. 아니, 이건 도무송 넣는 데다 쓸게요. 제가 도무송 넣는 걸 못 샀어요. 그 봉지를 띠부띠부실 넣는 건 있었는데, 그러면은 얘는 도무송 넣는 거 나왔어. 여기다가 정리를 할게요. 자, 그리고 요거 구매처 다이소 말랑 미니 케이스입니다. 여기엔 뭘 넣을 것이냐? 짜잔! 컬러 배경 슬리브를 한번 넣어보려고요. 핑크, 퍼플, 블루가 있어요. 넣었어요. 넣었어요. 짜잔! 증명사진 탐로 곰돌이가 들어있어요. 여기다 둘게요. 이번에는 짜잔! 예쁘다. 블링 블링. 이거는 비즈 스트랩인데요. 이걸 왜 샀냐면 여기다 걸으려 샀는데 걸어질까 모르겠네요. 근데 곧 봄이 찾아오잖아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다이소가 다 봄으로 바뀌었더래요. 바뀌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뻐서 하나 샀죠? 짜잔! 투명 탑로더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비닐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이제 대망의 4개 남았습니다. 자, 포토카드인데요. 까볼게요. 저도 여러분이랑 같이 보고 싶어서 궁금해서 못 열어봤어요. 자, 누군지 모르겠고요. 누군지 모르겠고요. 장원영이고요. 단체 포카거든요. 네, 모르고요. 장원영이고요. 장원영입니다. 제가 모르는 포카가 많아요. 다음에는 고수로 돼서 찾아올게요. 맨날 하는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포카 있죠? 저 있어요. 보여드릴까요? 요건가? 이거 아닌데? 여기 있어요. 어때요? 똑같죠? 얘랑 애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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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도무송인데 이거 똑같은 걸 사버렸어요. 제가. 남자들 건데 그래서 너무 멋있어서 샀어요. 내가 왔다. 빠빠빠빠빠빠빠. 상큼꼬니 내가 왔다.
꼬니 오잉.
자, 포장해볼게요. 일단은 오늘은 찐포로 시작할게요. 여러분, 큰일 났어요. 여러분, 큰일 났어요. 저 이거 어디다 넣어요? 어디다 넣어요? <laughs> 슬리브 들어가느라 꽉 찼는데 어디다 넣죠? 그럼 나중에 걱정할까? 지금은 여러분이 더 중요하니. 짜잔. 여러분 죄송해요. 방금 안 보였죠? 네, 두 개 할 건데요. 하나는 이걸로 할 거고 하나는 그냥 일반으로 할게요. 이건데 요거부터 써야 돼요. 오늘은 보라색. 제가 보라색을 좋아하니까 보라색으로 할게요. 하나는 긴 걸로 할게요. 짜잔. 그리고 탑로더.
옛날에 제가 이거 한번 띄워보는 게 소원이었거든요. 그럼 뒤에도 있겠지? 제가 이거 띄워보는 게 소원이었어요. 왜냐면은 친구들한테 포카 없고 이거 탐로도 없다 보니까 친구들이 다 띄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띄워보고 싶었어요. 띄어지는 것도 없네. 꾸며볼까요? 아니다. 자, 동무똥. 네. 기분이 좋지도 않고 안 좋지도 않아요. 그냥 멀쩡해요. 그래가지고 쭉 그냥 포카 자른 거예요. 그래서 잠시만요. 이만큼 드릴게요. 요거랑 점포. 점포는 오늘의 당첨자는 없습니다. 이렇게 줄 거고요. 그리고 다른 거 한번 포장해 볼게요. 이거 정리하고. 뭐 처음엔 재밌었죠. 근데 두 번째는 재미없죠. 재미있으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재미없으신 분들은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재미없으신가요? 그러면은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재미있으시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해볼게요. 포카를 골라야 되겠다. 요거요? 네, 알겠습니다.
만두 만들기? 여기에서 제 노래 나오는데
나는 꿈 많은 아이 분명 유튜버 상큼꼬니 그게 바로 나야.
제가 올린 노래 말고 다른 노래도 있어요. 이번엔 아이고, 뽑아버렸다.
요즘 유튜브 때문에 많이 먹
<laughs> 이거 해볼게요. 네, 올린 노래 말고 난 꿈 많은 아이 말고
도와주는 엄마 아빠 날 많이 사랑하니까 도와주는 거 실화라는 거 그런 엄마 아빠 많이 사랑해.
다른 노래 있거든요. 제 이 슬리브로 한다 안 했지?
하지만 날 화나게 하면
여러분 정말 정말 죄송해요.
입이 나다 거라고
제가 이 슬리브 아니고 이 그거 그 뭐지?
꾸루끼리
걸로도 한다 안 했는데 그 뭐시기 저 인덱스 긴 걸로 한다 했는데 이제 조용히 가볼게요. 제가 랜덤으로 하는 거 해볼게요. 나중에. 자, 하트 보이시나요? 자, 인덱스 긴 거 나와라 오빠.
입이 나다 거라고
이번엔 초록색.
꾸루끼리 까라뽕이라고 입이 나
자, 얘를 뜯 하면 소리 좋죠. 어? 이거 안 들어가네. 들어갔다.
입이 나다
뒤에는 이렇게
꾸꾸루 깨깔
이런 식으로 안 하던데 이렇게 둥글게
끼리 까라뽕이라고.
포장 끝. 여러분, 이번엔 도무송 안 낼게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포장 끝이었지만 다음에도 재밌고 신나는 포카 포장 영상 고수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